안녕하세요, 이구님들 이수근입니다. 오랜만에 한강에 나왔습니다. 성수대교 밑이고요. 쏘가리 낚시 오늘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오늘 장비 소개는 루어만에서 그 one hand grip 새로 나왔더라고요. 짧게 나와서 나왔고, 그리고 황 선장님이 주신 1000번짜리 릴, 그리고 우리 JS 현프로님이 주신 minnow, 오늘 블루 색깔로 한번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랜만에 나왔기 때문에 조과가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최선을 다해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수를 할 수 있을지, 올해 쏘가리 첫 수를 할 수 있을지 여러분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 지금 시작합니다. 쏘가리 나는 가리 쏘가리 에라이 시작한다. 자, 여러분 뭐 하나 왔습니다. 지금 뭐 하나 왔어요. 자, 여러분 뭐가 하나 왔습니다. 한강에서 첫 지금 자, 뭐 하나 왔어요. 여러분, 자, 쏘가리일지 뭔지 지금 급하게 영상을 켰는데 훅하고 때렸거든요. 자, 훅하고 때렸습니다. 자, 과연 <laughs> 여러분 왔어요. 자, 오, 지금 방심하고 있다가 오, 사이즈 좀 되는 것 같아요. 사이즈가 된 것 같습니다. 한강 지금 첫, 와, 이게 자, 첫 고기입니다. 한강의 첫 수인데, 자, 첫 쏘가리가 나왔습니다, 여러분. 이야, 여러분, 한강에서 첫 쏘가리입니다. <laughs> 오, 기분 좋아. 이야, 이게 얼마만입니까? 드디어 느낌이 맞았어요. 아, 느낌이 맞았습니다. 자, 올해 2022년 한강의 첫 쏘가리입니다. 야, 여러분. <laughs> 루어는 우리 JS에서 블루 색깔, 네, suspending 같아요. Suspending 65g짜리 suspending으로 한 마리 물었습니다. 축하해 주십시오, 여러분. 드디어 한강에서. <laughs> 이야, 기분 좋습니다. 기분 좋습니다. 우후, 들이바다. 드디어 인제에서 잡지 못한 거를 계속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가 나올 것 같거든요. 파이팅입니다. 자, 첫 쏘가리 바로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자, 감사합니다. 방생하겠습니다. 안녕.
빠샤! <laughs> 자, 여러분. 한 마리가 넣자마자 또 걸렸습니다. 지금 보세요. 자, 이거, 오늘 잘 나온 것 같아요. 자, 두 번째 좀, 오, 치는 거 보세요. 자, 쏘가리입니다. 오, 이번 사이즈가 됩니다. 자, 여러분, 와, 이거 한 4자 되겠다. 와, 4자 됩니다. 4자. 야, 거의 4자 되는 쏘가리가 나왔습니다. <laughs> 이야, 이거 4자 됩니다. 재고 싶네요. 큰 거 하나 있습니다, 또. 후! 짜릿합니다. <laughs> 이야, 올해 이거. 오, 40. 야, 한 42 정도 될 것 같은데요. 정말 큰 거 하나 있습니다. 제대로, 제대로 바이트 됐어요. 자, 감사합니다. 이게 이수근입니다. 바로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. 4자 쏘가리. 와, 짜릿합니다. 4자 하나 했습니다. 자, 가라!